아,
와, 뭐야?
여기서 이제 제라드만 마지막 내 제토라인인데 제라드 은카 딱 달아버리면
제토라인. 제토라인.
야.
그게 탁 아이콘 제라드 이 느낌 아니겠습니까?
아,
아, 나 분발해야겠다 진짜.
아, 근데 저도 사실 그 사람들이 썩이라고 했는데 리버풀은 사람들이 좀 인정해주더라고 약간.
리버풀 진짜 좋아.
아, 근본 넘치네요, 팀이.
리버풀 진짜 좋아.
와.
자, 일단 여러분들 오늘 그래서 가는 거는 바로 제가 지금 크라이프를 사놓긴 했는데 하나가 좀 부족하긴 합니다.
네네.
바로 제라드만 아마 가능할 것 같아요. 지금 현질을 좀 해놓긴 했고
그쵸, 램파드는 이제.
어제 10카라 사가지고 <laughs>
와.
이렇게 일단 하고 마지막 하나 더 채우면 되는데 돈이 약간 부족하거든요.
하나 더 채웠어.
그래서 일단 현질을 좀 해놓은 걸로 해서 본캐에서 바로
그쵸.
와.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말디니 7카 떠도 그것도 레전드야. 야, 넥스나 잘 생각해. 나 터져도 돼. 그래서 말디니 7카를 환생시켜서 그것도 괜찮아.
그치, 재밌지, 재밌지.
나는 방송만 재밌으면 돼.
그림 좋아. 그림
아, 그림
나는.
좋아. 그림 좋아.
좋네.
야, 나 방송만 재밌으면 돼. 지금까지 내가 6억 왜 썼겠냐? 어? 내가 미쳤다고 6억 쓰겠냐?
방송 때문에 한 거지.
정말로? 미친놈도 아니고 미친놈 맞는데 잘 생각하자고 정말로. 그리고 제라드 램파드 터져도 더 레전드고.
그거는 좀 저 생각 좀 해볼게요. 나는 사실 방송만 재밌어도 되긴 하는데 그 둘 중에 하나만 줘, 하나만.
예. 예.
시원시원해. 금카 하나 먹자.
금카팩 하나만 나와줘도 우리가 그래도 약간 저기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제발!
그렇죠. 하나만.
아우, TT.
하나.
자, 4천만이고요.
아.
자, 4천만짜리 두 개인데 뭔가 그
4천만. 1호.
1호.
아, 하나만 줘라 제발.
금카팩이 야, 농협도 괜찮은.
4천만.
와!
와!
아, 대박!
와! 나이스!
진짜.
와!
와.
나왔어! 근데 진짜 여기서 레전드는
야,
말디니.
여기서 레전드 TC로 줬어 지금.
오!
TC로.
와.
TC GR.
심지어 본게 처음 먹어봐.
나 볼게. 잠깐만, 이거 오지게 현질했는데
처음 먹어봐. 1000만 넘게는 처음 먹어봐.
1000만 원 넘게 했어요?
나 지금 4천만 했어 지금 여기다가.
진짜 진짜야.
나 많이 4천만 했어 지금.
야, 이 싸가지 없는 새끼들아! 얼음 공격 제대로 해, 이 새끼야!
아 진짜 나 여러분들,
4천만 원 현질했는데 여기다 이제 하나 줘?
처음 나왔어.
와 이거 진짜 TC 말디니 나오면 레전드인데.
지리겠다.
진짜 레전드야 이거.
아니면 진짜 금카또도 좋은데.
제가 갑니다.
가자. 어, 갑자기?
자, 제발 파란색 바지 GR 말고.
자, 파란 바지. 파란 바지.
아.
아, 저.
아, GR.
어?
자, 금카도 괜찮아.
사비치?
설마.
아예 스트라이커면은 미트로비치.
스트라이커. 잘했어, 잘했어. 이제 괜찮아. 이런 뭐 의미 있냐? 이거 깨버리고 우리 제라드만 가자고.
4천만 처음 나온 건데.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걱정 마. 이거만 붙으면 됩니다.
바로 가요?
제발 하고 가시죠.
알겠습니다.
아, 그치.
그리고 저는 진짜 죄송한데 자, 연기 너무 재밌거든요.
네.
한 번만 더 가면 돼요.
네네네네. 좋습니다.
오케이.
연기를 원래 즐겨하는 스타일이에요. 연기하는 거 원래.
아, 오케이.
아니 근데 나 진짜 너무 웃겨가지고.
네, 아까 짜스짜스짜스가 진짜 웃겼어. 자, 그러면 제가 호나우두는 아무도 안 사시나요? 180. 아, 이거 딱 사면 바로 갈 것 같은데 저 두 개 한 번에 분위기는.
자, 지금 형님 어떤 의견이 나왔냐면 베이비 인증님이 호나우두 그러니까 제물로 가자 어떠십니까?
네.
미친 새끼 아니야?
<laughs> 아, 찐텐했다, 찐텐.
자,
어이, 씨발 180억짜리 재물로 가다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자, 정신 차리시고, 정신 차리시고. 자, 예, 그건 좀 아니고.
그거 좀 정신 차리십시오, 그거는. 적당히 하셔야지, 그건 아니죠, 선생님. 좋습니다.
될 것 같아.
나 진짜 오니까 오늘 붙을 것 같아.
이거 깨고 바로 갈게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
피파 온라인 3 16 드로그바 10카
아, 멋있다.
아, <laughs> 진짜.
멋있다.
월배 최초 금카 두치와 뿌꾸 형님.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게 떨린다, 이거는.
자, 거기다가 피파 온라인 최고의 재물 낭만과 강퇴까지. 자, 꺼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완벽해졌습니다. 자, 꺼지시고. 저 사람 열팬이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큰 강화할 때마다 저희가 피파 온라인 3 원래 숄캠베 금카 저 새끼 강퇴했고요.
와우.
월배 호나우두 금카 할 때 저 새끼 강퇴했어요.
오.
자, 제라드! 민지가, 네가 눌러줘라.
<laughs>
제가요?
이건 네가 눌러줘!
아니 근데 진짜
와.
내가 나머지 지금 다 깔아놨으니까 네가 누르기만 하면 돼.
야, 판 깔렸다.
아니 근데 그 강화의 신한테 붙어가죠. 야,
아니야, 너! 네가 해야 돼.
아니 근데 제가 아니 손 썩었어요 진짜.
할 수 있어! 아니야, 미루지 마.
아니 어제 시소코 8번 졌었어요.
할 수 있어! 눌러줘라. 아무한테도 미루지 마.
그렇지, 그렇지.
네가 눌러줘라.
가자.
아, 나 손으로 안 하고 발로 해야겠다 진짜. 씨. 아, 나 오늘 손은 안 돼. 발로 해야 돼 진짜. 어쩔 수 없다.
자, 이거 알탭. 제가 누를까요?
네.
잠시만요. 네, 됐습니다.
10! 9! 아, 저 맛이 좀 강퇴해야 될 것 같은데. 아, 미안하다 씨.
아니.
아, 근데 맛이 강퇴하면 안 돼. GR 그리지만 안 팔지.
자, 갑니다.
자, 10! 9! 8! 7! 6! 5! 4! 3. 갑자기 눌러.
아, 와!
아, 눌렀어.
눌렀어! 진짜 눌렀어! 진짜 눌렀어!
아, 야, 진짜 한번 붙어주라.
와.
오늘도 저기 오페리가 한번 써봐야지.
와.
제라드 너무 잘 쓸 것 같은데.
진짜 잘했을 것 같은데.
화면 들어갈 것 같은데 저거 진짜.
그지?
와.
와.
연기의 신이 왔습니다.
아이씨.
아, 연기 근데 진짜 잘해.
네, 아니 진짜 연기하시고 저희가 또 네, 자,
준비된 게 없는데 또 한번 가볼게요, 그냥 즉흥적으로. 준비한 게 아까 하나였는데 두 개씩지 몰랐어요.
진짜 연기의 신이야 진짜. 아니 내가 봤을 때는 진짜 상일이 형 내가 봤을 때 청룡영화상이야 진짜로.
아니야. 자, 아이콘 제라드 은카 눌렀고요. 15초 세고 바로 할게요, 여러분들.
이주야?
5 4 3 2 1. 제라드 은카! 목이 안 나와! 갑니다! 와! 강화가 붙어버렸어! 강화가 붙어버렸어! 와! 진짜 붙었어! 뭐야 이거! 붙었다니까! 와우! 오우!
자, 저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붙어? 어우!
그대로 놔두세요.
아, 그래, 어떨까?
형님 마세요.
네네네.
그래요? 어우, 이거 붙었어? 어우, 씨. 어?
뭐야?
어?
어?
뭐야?
다시 가릴까? 그래, 가리자. 에이, 인지기는 바꾸요, 여러분들.
아, 씨발 터졌어?
가릴게요. 예.
자, 형님 나오시고, 예. 자,
어떻게 우리 먹방 하나요?
호나우두 사. 누가 빨리 호나우두 사. 램파드 지금 바로 가야 돼.
저 보기 일보 직전인데, 자,
아, 씨발 터졌어.
이제 공개하기!
아, 씨발.
형님이 15초 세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앉아가지고.
3 2 본캐! 진짜 제 본캐, 진짜 제 본캐.
아, 이거 너무 찐텐이야 지금. 아, 너무 찐텐이야.
아이콘 제라드 은카! 와! 오케이!
와, 초대박이다.
드디어.
와, 연기 싸워졌다, 연기 싸워졌다.
와, 와.
와, 나이스, 나이스.
아, 형 너무 좋아하는데요?
야, 씨발 떴어!
찐텐이야, 찐텐이야, 찐텐.
와, 씨.
와, 붙었어. 와, 와, 붙었어.
와.
와,
아니, 이거 레벨 5렙 해놨나요?
우리? 오렙이에요. 예, 예, 맞네요.
5렙. 오, 그러면 능력치 한번.
지금 바로 능력치 공개할 수 있거든요.
자, 미쳤습니다.
우와, 121.
121.
121.
와.
처음 봐, 121. 120 넘는 게.
와.
와, 싫어. 잠깐만. 잠시만요.
야, 이게 뭐야?
중거리 127이요?
아, 이게 뭐야?
볼 컨트롤 124. 중거리 슛 얼마? 중거리 슛이 127.
127.
와,
야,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진짜 저 장갑 이거 뼈 부러지겠다, 진짜.
맞.
슛파워 124에다가 중거리 슛 127이면은 스태미나 125.
진짜 맞대주셔 이거.
와, 하루 종일 뛰어도 되겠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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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구단가치 몇이죠? 구단가치 몇이죠?
와, 씨. 부당가치 2620.
야!
아.
아, 대박이다.
자, 와, 일단 잠깐만. 램파드가 있고 제라드가 있고.
오.
다음에 한번 멸망전 한번 해야겠네, 진짜로.
진짜 명장이 되겠네.
멸망전도 하고 저희가 또 이제 그 대회 여니까 아이디 바꾸는 것도 하고 좀 할 건 많아요, 할 건 많아.
예. 오, 와.
네. 야!
자!
와!
와, 이거
이어로!
뭐야, 골대 뚫렸나?
아니, 제라드.
제라드가 이제 사실
아, 롱패스 한번 볼까요?
롱패스 없이 하겠습니다. 되겠지, 당연히.
와!
와!
백앞에!
야, 야!
백앞에!
아니, 저 실업했어? 와!
티티굴리트 끼고 첼시도 괜찮겠네. 램파드.
아, 와, 램파드!
오!
왼발! 아, 아!
오!
제발 되라.
와!
와! 와, 다행이네요. 와! 그 표정 하셔야죠.
와!
갑니다, 제라드. 발로텔리.
와, 이건 잘한다, 수비.
근데 진짜 이분 찐텐이야.
왔다.
왼발로 때려버려, 그냥. 왼발로 그냥! 조져!
와, 이거 뭐야, 약발인데?
또 많은 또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잘하시니까.
그렇죠. 잘하다.
왔다.
그냥 때려도 되나 여기서?
와, 씨. 어이, 뭐야 이거.
와!
아이씨. 아, 그 준비된 게 아니라 애드립이어가지고. 아, 진짜.
와!
와.
준비하세요.
아, 준비.
준비하세요!
와.
<laughs>
와!
왔다. 슛.
아, 여기서 무슨 슛이에요?
형님! 아, 은카드 슛!
여기서요?
슛!
아니, 뭐야 이 새끼야.
슛!
아니, 이 새끼 왜 저래?
아니 슛!
아니 나 진짜 허정무 저 그
그치?
아니 슛!
허정무 감독님인 줄 알았어.
슛! 들어가!
와! 진짜 들어가네!
뭐야? 슛!
들어가지.
슛! 들어간다고요! 아 슛!
아, 이게 된다고? 아니.
와, 진짜 되네, 근데. 와, 진짜 되는 거야. 패키지가 상품이니까.
별풍방 해도 돼. 아, 별풍방 오케이 오케이.
와 몸싸움!
와, 쟤라 뭐야?
와 미친.
오, 아유, 근데 진짜 몸싸움 개오죠.
오.
아우?
저것도 많이 갔는데 이제 다음날 그 금카팩에서 풀리더라고요.
그렇지, 바로 풀렸어. 설렘 자판기.
씨바.
아.
와!
와!
뭐야!
와 진짜 이거 와 근데 진짜 와 이거 인정을 할 수가 없어 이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와 패스 봤어?
넣을 수 있었는데 일부러 안 넣은 겁니다, 여러분들.
그쵸?
여러분들 눈을 위해서.
민심은 안 좋네요.
반대 블리츠 반대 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에이그 저런 에이그.
어, 와!
와! 이걸 막아!
와 이거 진짜 이건
뭐야?
아유,
와 야 이제는 알리송이야.
뭐야!
아우, 다 왔지.
야 이거 아까 다리 야 이거 닭다리로 막은 거 너무 이거 너무
예.
아, 이거 뭐야?
아니잖아.
와!
야 이건 무슨 알리송 진짜 스페셜도 아니고. 와우.
아우, 까비. 그래도 뭐 장면 몇 개 나왔네.
그래도 장면 또 기가
백앞에 나오고 알리송
아,
이제 알리송 스페셜에다가.
스페셜에다가.
자, 예, 그래도 뭐 여러분들 뭐 제가 장소가 이제 제 장소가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면 굉장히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자 써봤는데 어떠세요? 본인이 본인의 선수.
일단 잠깐만 승격을 바로 했네요. 예.
네네 승격을 바로 했고요.
근데 사실 지금 보시면은 이게 왜 승격했겠습니까, 여러분들?
네네.
월크를?
알리송 때문이죠.
알리송.
네.
사실 그 선수가 알리송이 사기긴 한데 사실
네 아니 그러니까 형님이 잘하기보다 알리송이 잘했어요.
아, 알리송 다 막아줬어 진짜.
예.
알리송이 개모임이네요.
예. 근데 알리송보다 그럼 이 선수를 좀 주목해 주시죠.
아니요, 이 선수보다 이 선수를 주목해 주시죠.
와, 제라드. 야, 나도 알리송 봐봐, 스텝 봐봐.
알리송 키가 몇이죠?
미쳤어.
예,
191밖에 안 되는데 저렇게 잘
와
예.
막아요?
미쳤네.
침착감 있네 또.
멀리 던지기에 스위퍼 키퍼.
오, 그러네.
아 그니까 수비 범위가 넓구나.
와, 진짜 좋네.
아니, 이 선수 말고요.
네네네.
예, 저는 이 선수 좀 주목해 주시죠. 이 선수가 사실 아까 전에 그 중거리 슈팅이 없었다면 0대0으로 비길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렇죠. 하지만 그 중거리 슛을 막은 게 알리송을 주목해 주시죠.
알리송, 그쵸?
와 이거
아,
와, 스위퍼 키퍼 난리
뭐야.
알리송이면
나네.
그니까 시야도 좋네. 시야가 좋으니까.
세컨볼까지 막아버리고
아니,
그니까.
와.
오늘 제가 성공한 선수는
와, 미쳤다.
예.
네.
예, 스티븐 제라드고요. 이 선수를 주목해 주시죠.
네네네.
이 선수가
이 선수는 아까 봤기 때문에 자 아까 왜 여러분들이 아까 알리송 어떤 시즌이냐 물어보시면 TC입니다.
네. 많이 봤어. 우리 알리송이야.
TC.